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별회 시험 92회차에 쳤던 특별회 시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특별회 92회 클릭해서 텍스트 실행시켜 주시고요. 예 하고 설치하고 수험번호 21 17개. 이런 문제 처음 여기서부터 봐야 되겠죠. 이름 본인 이름 쓰시고요. 설치하고 특별히 나왔고요. A형이고 감독 확인번호 2169, 2169 A형 2169 엔터하면 시작되죠. 제 실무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기초정보관리죠. 거래처 등록 메뉴 입력하는 거 입력해 보겠습니다. 거래처 등록 여기 클릭해 가지고 코드는 208번, 208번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거래처명은 주 우진상사, 유형 동시 맞고요. 동시 맞고 사업자 등록번호 132 81 26378, 대표자명은 조민지, 업태 도매, 종목 스포츠용품, 주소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명달로 105 서초동이죠. 오케이, 이러면 끝나는 거죠. 넘어갑니다. 2번입니다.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신규로 등록하라고 합니다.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여기 있죠. 클릭해가지고 853번 853을 여기 입력하면 바로 가죠. 853 하고 사용자 설정 계정과목 클릭해서 입력하면 입력이 안 돼요. 여기 오른쪽 위에 입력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계정과목 외주 용역비고 성격은 3번 경비, 외주 용역비 여기 입력합니다. 외주 용역비 성격은 3번 경비라고 했고요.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표준 재무제표 코드 122 가 국내 외주 용역비. 시험에 잘 출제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근데 뭐 알면 쉬워요. 여기 있죠. 표준 재무제표 여기다가 입력하는 겁니다. 말풍선 클릭해 가지고요. 122번, 122번 가 국내 외주 용역비 있죠. 이걸 입력하는 거예요. 확인하면 입력이 되죠. 여기까지 하는 겁니다. 이렇게 출제된 문제가 거의 없어요. 근데 알면 좋은데 모르면 좀 힘들죠. 넘어갑니다. 3번입니다. 전기분 재무제표 수정하는 문제죠. 수정 입력하여 관련된 전기분 재무제표를 모두 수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 기초원재료, 전기분 재무제표의 기초원재료입니다. 역시 재공품 전기분 재무제표 기초고 기초제품도 전기분 재무제표 기초제품이에요. 이런 문제가 또 출제가 잘 안 돼요. 근데 이때 이상하게 유별나게 이런 잘 출제되지 않는 문제가 두 개가 연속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2번도 그렇고 여기 표준 재무제표 코드 2번도 그렇고 기초원재료도 그렇고 한번 보겠습니다. 뭐 틀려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만은 다른 쉬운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7점 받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었습니다. 합격권에 있는 분들이 뭐 실력 있는 분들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보죠. 원재료 구성품이니까 전기분 원가 명세서부터 보겠습니다. 전기분 원가 명세서 클릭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기초 원재료 재고액은 원재료비에 클릭하면 나오죠. 기초 원재료 여기 있습니다. 기초 원재료 2천만 원 입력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수정할 게 없죠. 확인하고 가만 보면 여기 기초 재공품 재고액 입력한 난이 있어요. 기초 재공품 재고 여기 3천만 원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 3천만 원 입력하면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뭐 3억 3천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제품 제조 원가가 나왔으니까 그 손익계산서를 수정해야 되겠죠. 손익계산서 들어가서 봅니다. 제품 매출원가와 관련해 있죠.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여기 기초 제품 재고 입력한 난이 있어요. 여기 기초 제품 입력하는 겁니다. 여기 기초 제품 재고 입력하는 거 2,500만 원 입력하는 겁니다. 2,500만 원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전기부 원가 명세서에서 제품 제조 원가를 확인해야 되겠죠. 단기 제품 제조 원가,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숫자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 숫자 3억 3,500 얼마 이 숫자를 입력해 넣는 겁니다. 335, 62, 500 이렇게 입력하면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죠. 확인 누르면 단기 순이익이 금액이 1호 금액이 바뀔 겁니다. 7,900 얼마로 바뀌었죠. 단기 순이익 바뀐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이 이제 보통의 순서로 가는 겁니다. 이제 전기분 잉여 적용계산서에서 단기순이익 이 금액 단기순이익 7,980만 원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불러오기 합니다. 불러오기 하면 7,980만 원 바뀌고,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9,250만 원, 이 금액이 또 재무상태표로 가서 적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2월 이익잉여금에 9,250만 원을 입력합니다. 9,250만 원 엔터 하면 다 끝났고요. 대차 차익이 없다는 거 확인하고 이제 다 종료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역시 평소에 출제되지 않던 게 출제돼 가지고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시험 문제 풀 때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선에 있으신 분들, 취업점 전후에 있으신 분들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분들은 이런 처음 보는 문제들, 모르는 문제들이 나왔다 하더라도 다른 쉬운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틀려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문제 푸는 중간에 이런 문제 한두 개 때문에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다른 문제를 못 풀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풀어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반 전표 입력 문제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 7월 12일 보겠습니다. 주 한국자동차에서 제품 운반용 화물차를 구입하는 과정에 관련 법령에 따라 국공채 액면가 87만원, 87만원에 현금 구입했다. 기업의 기준에 의해 평가 공채의 현재 가치는 78만원이다. 그럼 78만원짜리를 87만원에 샀습니다. 손해보고 산 거죠. 한 9만원 손해보고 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손해본 9만원은 해당 자산의 취득원가로 들어간 거죠. 지금은 차를 사는 과정에서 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샀기 때문에 이 차에 나는 9만원 손해본 거는 매도 가능증권의 취득원가로 입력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매도 가능증권으로 분류합니다. 차변에 그러면 매도 가능증권은 금액이 산 금액 공정가치로 78만 원이죠. 78만 원. 78만 원이고 어쩔 수 없이 손해본 거 이거는 해당 자산의 원가, 차량 운반구의 원가로 들어갑니다. 아까 금방 제가 매도 가능증권 원가라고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손해본 거, 어쩔 수 없이 손해본 거는 해당 자산의 원가, 여기서는 차를 구입한 거기 때문에 차량 원가로 들어가야 됩니다. 차량 운반구 9만 원. 대변에 현금으로 구입했으니까 대변 현금 101, 현금 87만 원 이렇게 입력하는 거죠. 역시 여기서는 차를 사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채권, 공채를 구입해야 된다. 그에 따른 손해액은 취득 부대 비용이 되기 때문에 해당 자산, 여기서는 차량 운반구 원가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다음에 7월 22일입니다. 해외 거래처인 뉴욕 상사에 2019년 12월 5일 제품 2만 달러를 외상으로 수출하고 2020년 7월 22일 외상대금 전액을 회수하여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하였다. 2020년 7월 22일 회계처리를 하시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는 2020년에 출제된 문제이기 때문에 2020년 기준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2020년 7월 22일에 전액 회수 보통예금으로 계좌를 입금했으니까 입금된 금액이 얼마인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2020년 7월 22일의 환율은 1,050원입니다. 2만 달러죠. 그러면 두 개 곱해보면 보통예금에 입금된 금액을 찾겠죠. 2만 달러 곱하기 1,050원 하면 2,100만 원. 2,100만 원이 보통예금에 입금됐을 거고, 그리고 수출할 때 외상으로 수출했으면 외상 매출금이 되겠죠. 외상 매출금 수출할 때 그때 환율은 얼마일까 찾아봅니다. 그런데 2019년 12월 5일에 매출했는데 이때 환율이 1,100원인데 작년 기말에 아마 외화환산 이익이든 외화환산 손실이든 인식해가지고 기말의 환율로 이미 인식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말의 환율로 한번 곱해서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2만 달러 곱하기 기말 환율 1,150원 하면 2,300만 원입니다.
외상매출금 받을 돈이 2,300만 원이라는 겁니다. 작년 기말 기준으로. 그런데 지금 7월 20일 실제로 받은 돈은 2,100만 원. 차이가 200만 원이 나는 거죠. 200만 원 손해본 거죠. 그래서 환율 때문에 손해봤다. 외환차 손이 됩니다. 외환차손. 200만 원 손해본 거죠. 그래서 차변에 보통예금 입금된 게 2,100만 원, 그리고 외환차손 200만 원, 대변에 외상매출금이 감소한 거 대변에 2,300만 원으로 기록해 주는 거죠. 차변에 보통예금 103번, 이게 아니죠. 차변에 보통예금 103번 금액이 2,100만 원. 또 차변에 외환차손 금액이 200만 원이었죠. 대변에는 외상매출금 108번 거래처 써줘야 되겠죠. 뉴욕 상사 2,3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는 거죠. 8월 11일로 가겠습니다. 8월 11일 원재료 보관창고의 화재와 도난에 대비하기 위하여 화재 손해보험에 가입하고 1년분 보험료 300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다. 보험료는 전액 비용 계정으로 회계 처리한다. 그렇다면 차변의 보험료, 대변에 보통예금 하면 되겠죠. 그런데 원재료 보관창고이기 때문에 제조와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조경비 500번대로 입력합니다. 차변에 보험료 500번대 보험료 300만 원. 대변에는 보통예금 103 300만 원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8월 18일로 가겠습니다. 당사 우리 회사죠. 당사 보통예금의 이자 수익이 80만 원 발생하여 원천징수세액 자산으로 처리한다는 말은 선납세금으로 처리하라는 거죠. 처리할 것. 12만 3,200원을 차감한 금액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되었다. 그럼 차변의 보통예금으로 입금된 금액이 얼마인가요? 빼주면 되겠죠. 80만 원 빼기 12만 3,200원 하면 67만 6,800원 되고, 또 차변에 선납세금 금액이 12만 3,200원, 대변에는 이자 수익 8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5번으로 가겠습니다. 5번 9월 3일이죠. 9월 3일. 9월 3일. 3월 31일에 열린 주총회에서 결의했던 금전 배당금 1,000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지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변의 보통예금, 차변에는 미지급 배당금을 지급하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미지급 배당금 금액이 1,000만 원. 대변에는 보통예금 103 1,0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주주총회에서 배당금 지급을 결의함과 동시에 미지급 배당금이라는 부채를 인식합니다. 이 부채를 이제 지급하는 거죠. 다음 6번으로 가겠습니다. 6번 11월 1일입니다. 거래처 윤수상사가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아서 윤수상사에 대한 외상매출금 1,000만 원의 회수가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되어 해당 외상매출금을 대손으로 처리하였다. 그럼 대변에 외상매출금이 나가는 거죠. 대손충당금을 조회하여 회계 처리하고 대손세액 공제는 고려하지 않는다. 대손충당금이 얼마나 있는지 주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조회를 해야 되겠죠. 재무상태표에서 11월로 조회해가지고 대손충당금을 보겠습니다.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75만 원이 있어요. 11월 말일자가 이렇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10월도 한번 보죠. 금액이 같다면 75만 원 맞습니다. 10월 75만 원, 아, 같네요. 그렇다면 대손충당금 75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손충당금 75만 원이라면 그럼 대손상각비는 1,000만 원을 다 대손충당금일 수 없고 75만 원만 대손충당금이니까 925만 원이 대손상각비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 대손충당금 75만 원, 차변에 또 대손상각비 925만 원, 대변에는 외상매출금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입력하겠습니다. 차변에 대손충당금, 외상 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죠. 109번 맞고 75만 원. 대손상각비, 다음에 대손상각비 금액이 925만 원. 대변에는 외상매출금 108번 거래처 윤스 상사 1,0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매매출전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매매출전표 일단 열어놓고요. 1번 보죠. 10월 3일 해피상사의 제품을 판매하고 다음과 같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판매하고 세금계산서 발급했으니까 일반적인 매출 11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공급받는 자가 해피상사고요. 공급가 600만원, 세액 60만원 합해가지고 합계금액이 660만원이고 현금 받은 게 330만원 현금 받았습니다. 나머지 330만원은 외상 매출금이 된다는 이야기죠. 입력하겠습니다. 자, 매출의 일반 매출, 과세 매출 11번. 공급가액이 600만원, 부가세 60만원, 거래처 해피상사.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했고요. 분개는 혼합입니다. 혼합. 차변에 현금 받은 게 330만원. 대변에는 또 차변에 외상매출금이죠. 108번 330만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11월 15일 보겠습니다. 11월 15일. 위에 전자계산서로 잘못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전자세금계산서입니다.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로 발급했다고 했죠. 전자세금계산서로 보시기 바랍니다. 11월 15일 대표이사의 자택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전자마트에서 3D TV 350만원 부가세 별도로 구입하고 회사 명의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으며 대금은 당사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단 계정과목은 가지급금으로 처리한다고 합니다. 보니까 회사에서 쓸 게 아니고 대표이사 사장님이 쓸 거예요. 사장님 집에 갖다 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는 업무와 관련이 없는 그런 지출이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불공으로 들어갑니다. 매입에서 불공 54번이죠. 54번 불공. 그래서 54번으로 입력하고요. 공급가액은 350만원, 부가세 별도니까 부가세 35만원, 코드 거래처는 뭐 전자마트 여기 있죠. 세금계산서 발급받았으니까 전자니까 1번 전자 하고 불공개 사유 발품서 클릭해가지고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지출이 되는 거죠. 사장님이 갖고 왔으니까 2번 입력합니다. 분개는 혼합으로 하고 차변 원재료가 아니고 차변 계정은 가지급금으로 처리한다라고 되겠죠. 가지급금입니다. 대변에는 당좌수표 발행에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102번 당좌예금 이렇게 입력하면 되는 거죠. 다음에 3번 가겠습니다. 3번 다음이네요. 11월 20일, 11월 20일. 대만에서 원재료를 공급가액 1,000만 원의 수입입니다. 수입하고 부가세 별도고요. 수입 전자세금계산서를 인천세관장으로부터 발급받았다. 전자세금계산서입니다. 계산서가 세금자가 계속 빠져있네요. 죄송합니다. 당일 부가세를 현금으로 납부하였으며 부가세에 대한 회계 처리만 하도록 한다. 현금으로 납부하였으며, 오케이, 좋습니다. 수입할 때는 부가세에 대해서 뭐 재개 처리하는 거죠. 공급가액이 1,000만 원이고 세액이 100만 원. 역시 수입할 때 세금계산서는 인천세관 세관장이 끊습니다. 그래서 공급가액 1,000만 원, 세액 100만 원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입력해 보겠습니다. 매입에서 수입분이죠. 55번 수입, 여기 55번 수입으로 입력합니다. 55 수입, 공급가액이 1,000만 원, 부가세 100만 원이고 거래처는 세관입니다. 인천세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았으니까 1번 전자, 분개는 현금으로 납부하도록 했다라고 했으니까 현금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1번 현금 하면 출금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넘어갑니다.
4번 보겠습니다. 12월 13일 12월 13일 공장 건물을 신축하기 위해 주영남개발로부터 토지를 1,000만 원에 매입하고 전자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대금 중 30%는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 지체 지급, 300만 원 보통예금이고 나머지는 3개월 후에 지급. 그러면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미지급금이 되겠죠. 입력합니다. 토지 관련된 건 면세입니다. 면세에서 전자계산서 받았기 때문에 면세 계산서 53번 면세로 들어가죠. 53번. 공급가액은 1,000만 원. 코드는 영남개발. 전자계산서 1번 누르고요. 분개는 본합. 토지를 산 거죠. 그래서 토지로 기록하고요. 대변에는 보통예금 103 보통예금 30%니까 300만 원. 그리고 또 대변에 미지급금 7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는 거죠. 다음 12월 24일로 가겠습니다. 12월 24일. 김미선 비사업자에게 제품을 110만원 부가세 포함해 판매하고 대금을 현금 수령하였으며, 차변의 현금이죠. 그러면 매출에 대한 증빙은 발행하지 않았다. 증빙이 없을 때는 무증빙이라 해가지고 건별로 들어갑니다. 매출에서 건별이죠. 매출에서 건별 14번 건별 무증빙이죠. 14번으로 입력합니다. 공급가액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원이니까 공급가액은 100만원이고 부가세 10만원. 그런데 건별, 카드, 현금 영수증 이런 경우에는 합계 금액을 넣으면 저절로 분리해 주죠. 그런데 이렇게 잘못 입력했다. 그러면 새로 입력할 때는 그 정확한 금액을 입력해야 됩니다. 공급가액은 100만 원을 입력하고 부가세는 10만 원 이렇게 입력해야 되는 거죠. 공급처명은 김미선이고 분개는 현금을 수령했기 때문에 1번 현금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6번 12월 30일 12월 30일 영업부에서 사용할 컴퓨터 공급가액 100만원, 세액 10만원을 제1상사에서 구입하였다. 일반적인 매입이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받고 현금 영수증, 매입하면서 현금 영수증, 과세 현금 영수증입니다. 그러면 현금 과세 61번으로 입력하는 거죠. 61번 공급가액이 100만원, 세액 10만원, 현금 영수증, 카드, 건별 이런 경우에는 합계 금액을 적는 거죠. 합계 금액 110만원 적으면 알아서 분리해 주고요. 거래처가 제1상사, 분개는 현금입니다. 1번 현금으로 하면 자동으로 분개가 되고요. 원재료가 아니고 사용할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건 비품이죠. 비품으로 바꿔줍니다. 비품. 이렇게 하면 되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4번 오류 수정하는 문제죠. 보죠. 7월 10일 세금과 원가로 처리한 금액 10만 원은 임직원들에게 6월 급여를 지급하면서 원천징수한 소득세를 현금으로 납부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러면 부가세 이야기가 없으니까 일반 전표입니다. 일반 전표에서 7월 10일 세금과 원가로 10만 원을 처리했네요. 이건 급여 지급할 때 원천징수한 소득세니까 이건 예수금을 지급한 겁니다. 그래서 세금과 원가가 아니라 예수금 이렇게 입력하는 거죠. 2번 보겠습니다. 9월 20일 생산직 직원들에 대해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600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납부하였으나 확정기여형으로 잘못하게 처리했대요. 역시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일반 전표입니다. 9월 20일 퇴직급여 확정기여형으로 회계 처리하면 퇴직급여라는 계정과목을 쓰죠. 근데 확정급여형일 때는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퇴직급여 대신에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입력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5번 보겠습니다. 결산정리사항입니다. 결산정리사항은 일반전표에 12월 1일자로 맞춰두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12월 31일, 12월 31일자로 맞춰두고 시작합니다. 1번 결산인 현재 영업부분 건물에 대한 삼성화재 보험으로 지급된 화재보험료의 상세 내역이다. 월을 계산하고 음수 입력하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죠. 7월 1일부터 다음 해 6월 30일까지 1년치입니다. 보험료 600만 원이고 전액 납부 시 전액 비용 처리했습니다. 7월 1일 날 전액 다 보험료 600만 원으로 처리한 거죠. 7, 8, 9, 10, 11, 6개월치. 그러니까 12달분에 6개월치만 보험료를 입력해야 되는데 전부 다 입력해버렸어요. 절반이죠. 300만 원이 절반입니다. 300만 원은 올해의 보험료가 아니라 내년의 보험료라는 거죠. 그래서 내년의 보험료 300만 원은 보험료 차감해줘야 됩니다. 대변에 보험료 써주고 차변에는 선급 비용이죠. 그래서 차변에 입력하겠습니다. 차변에 선급 비용 300만 원, 대변에는 보험료. 영업 부분이기 때문에 800번대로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기말 현재 당사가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보유하는 수정사의 단기 매매 증권이죠. 취득원가, 전년도 말, 당년도 말, 공정가격은 다음과 같다. 단기 매매 증권이고요. 이게 취득원가는 1,500만 원인데 지금은 2020년으로 가정하고 문제 푸는 겁니다. 2020년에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년 말 공제가액이 1,400만 원인데 지금은 1,360만 원입니다. 40만 원 차이가 나죠. 40만 원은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로, 단기 손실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좌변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대변에는 단기 매매증권이죠. 좌변에 평가 손실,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957번 40만 원. 대변에는 단기 매매증권 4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3번입니다. 당사는 기업의 기준에 의하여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정하고 있으며 기말 현재 퇴직급여 추계액 및 당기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 전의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은 다음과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죠. 영업부 설정 전 충당금 잔액이 2,500만 원이고 기말 이제 퇴직급여 추계액이 2,800만 원이 필요한데 2,500만 원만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300만 원이 추가로 필요한 거죠. 이만큼 차변의 퇴직급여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조부에서도 2,200만 원밖에 없는데 지금 2,600만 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추계액 차이 400만 원을 역시 차변에 퇴직급여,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차변의 퇴직급여 판, 영업부니까 판이고 제조부니까 이제 제조원가로 들어가야 되겠죠. 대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합계액 700만 원 합계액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입력하겠습니다. 차변에 퇴직급여 영업부니까 800번대 판관비 금액이 300만 원 추가로 써주고요. 그리고 또 차변의 퇴직급여 500번대 제조원가 여기는 400만 원이 필요하죠. 그 다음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 295번이죠. 합계 금액 700만 원 이렇게 입력해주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조회해서 입력하는 문제죠. 서식은 다 종료해 주고요. 1번 2020년 1월부터 3월까지 매입 세금계산서 매수가 가장 많은 거래처명 및 매수를 입력하시오. 세금계산서 수를 조회하려면 부가가치 탭에 들어가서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들어가면 됩니다. 합계표. 날짜 기간은 1월부터 3월까지, 1월부터 3월까지 하고 매입과 관련된 거니까 매출 탭이 있고 옆에 매입 탭이 있죠. 매입 클릭해서 매입을 입력해 주는 겁니다. 매입에서 조회하는데요. 일반적인 세금계산서고 과세 종료일 뒤에 없죠. 전체 데이터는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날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역시 전체 데이터를 조회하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운데 뭔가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 클릭해 가지고 매입세금계산서 가장 많은, 매수 가장 많은 거 쭉 보니까 매수 가장 많은 게 4매네요. 4배. 경기상사입니다. 경기상사고 매수는 4매. 그러면 거래처면 경기상사, 매수, 4매 적어놓고 넘어갑니다. 2번입니다. 1월부터 6월까지 판매비와 관리비로 지출한 복리후생비는 얼마인가? 1월부터 6월까지 기간이 났고 복리후생비 계정과목 판매와 관리비로 주어졌기 때문에 월계표를 조회하면 금방 조회할 수 있습니다. 월계표, 뭐 다른 서식도로 조회해도 괜찮지만 이게 편하다는 겁니다. 1월부터 6월까지 월계표에서 판매비와 관리비 아래쪽에 있겠죠. 판매와 관리비 여기 있습니다. 이 중에 복리후생비로 지출한 금액 137만 6천 원이죠. 현금 지출한 걸 골라라 그러면 118만 1,000원을 고르면 됩니다. 근데 전체 금액을 물어봤기 때문에 137만 6천 원으로 답하면 됩니다. 적어놓고 넘어갑니다. 3번입니다. 일기 예정신고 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물어보면 이거는 부가세 신고서를 들어가야 되겠죠. 부가세 가치 탭에 부가세 신고서 클릭해서 1월부터 3월까지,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조회하면 공제받지 못할 세액이 어딨냐면 여기 중간쯤에 있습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해가지고 32만 1,000원을 검색하면 되죠. 32만 1,000원 적어놓고 또 넘어갑니다. 이제 답을 입력해야 되겠죠. 이런 문제 답안 작성 클릭해서 객관식 문제는 풀자마자 바로 여기 클릭해서 저장해 두고요. 금방 조회한 거는 여기 거래처명 경기상사, 매수는 매매, 2번 답은 137만 6천원, 3번 답은 32만 1,000원 하고 닫기 확인, 마지막으로 노란 버튼 답안 저장 클릭 확인하면 되는 거죠. USB 빼서 제출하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